토요일 아침 출근을 했습니다. 수업은 1시간 반 정도 남았고 저는 원래 조금 일찍 도착해서 준비하는 게 마음이 편해서 항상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일찍 오고 있고요. 일어나자마자 출근을 했고요. 이번 주가 9월 모의고사가 있었어서 막 밤새고 이랬더니 조금 루틴이 망가진 느낌? 먹을 삼각김밥도 사왔습니다. 그리고 김밥도 한 줄 사왔어요. 오늘 10시까지 학원에 있어야 돼서. 칠판 다 지우고 청소하고 집에 가요 이제. 토요일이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요. 집에 갑니다. 아무튼.
저희 뭐 보는 거죠?
아니, 아, 여기 있다. 고나연 걔네 택배로 붙일 거라.
감사합니다. 운동하고 밥 먹고 집에 왔고요. 집에 오니까 지금 8시예요. 아까 전에 문제 풀었던 거 요거 이렇게 지금 체크해 놓은 것들을 이제 타이핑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 게 오늘까지의 계획이라서 빨리 씻고 이제 이거를 타이핑 쳐서 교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월요일 끝!
자르라고? 지금 10시 정도인데 160쪽 되는 파이널 교재를 끝냈습니다. 수능 제가 원래 과제 줬던 것처럼 내신 과제들도 다 해설을 다 직접 작성해서 이렇게 <laughs> 완성했고요. 이게 아마 파이널 교재가 될 것 같아요. 발주 넣을게요, 이제. 근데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서 지금 자진 못할 것 같아요. 아무튼 교재 끝. 11시 퇴근.
자, 페이커입니다. 딕이 나름 괜찮거든요. 이거 빠질 거 다 빠진 구도에서는. 그러니까요. 최근에도 그래도 티어도 좀 올라갔었고 들어오는 걸 일단 파악은 했는데 예. 그냥 못 먹고 도망을 가겠죠. 자동을 한번 경고해볼게요. 점화 한번 걸면서.
끝없이 부서지던 파도 위를 왔지. 쓰러질 듯 흔들리던 날들, 예술처럼 빛났던 순간이 날 이끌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어. 물보라를 삼키며 버텨낸 시간, 사라질까 두려웠던 꿈도 지금은 선명히 내 안에 살아. 폭풍 전야를 지나.